반갑습니다. 오늘은 2022년 9월 17일 토요일 오후 현재 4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하동군 옥종면에 있는 딸기 농가에 나왔습니다. 이 농장은 제가 보니까 해발이 한 70m 정도 되고, 이 농장 사장님이 지금 딸기 정식을 이제 해 놓으셨는데, 제가 지난번에 8월 27일 토요일 날 왔을 때는 딸기 모종상에서 제가 기록을 남겼고, 정식 이후에 이제 진행 상황을 잠깐 말씀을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혹시 지금 저희들 있는 요 모종, 요 정식답에 언제 정식했습니까, 여기는?
예. 31일, 1일 그리 양일간 했습니다.
아, 8월 31일하고 9월 1일.
예.
2일 동안 여기 전체 지금 하우스 동수는 10동이다, 그지?
예.
짧은 동 10동이고 100m 기준은 한 5동 된다 그랬습니까?
예.
아, 예. 지금 정식하고 지금까지 활착 상태는 어떻습니까?
그냥 뭐 보통으로 무난하게 간다고 봐야죠.
아, 보통 무난하게 가고.
네.
지금 지난번에 저희들 탄저 예방치료 혹시 미생단 세트 여기 사용은 어떤 식으로 해봤습니까?
조리관주로 한번 하고.
그나마 예를 들어서 요게 8월 31일 날 정식 9월 1일 하고 조루 관주는 언제쯤 하셨습니까?
예. 3일 후부터.
아, 정식하고 3일 이후에.
예.
아, 그러면 1차 조루 관주하고 그 다음에는 또 3일 이후에 점적으로 밀어넣고.
예. 3일 있다가 점적으로 밀어넣고. 예, 그것도 3일 있다가 점적으로 한번 더 밀어넣고.
예. 예, 예.
그래 지금 세 번 했습니다.
아, 점적으로 이제 세 번 3일 간격으로 넣었다, 그지?
예.
그러면 지금 요 잎 상태로 보면 지금 요게 이제 새로 지금 정식 이후에 나온 잎입니까? 요 송잎 물고, 그지?
예. 예. 이거는 안에 있던 기고, 요거는 이제 요쪽 물고 있던 게 나온 기고.
예. 예, 물고 있던 게 나오고 요게 이제 새로 나왔고.
예, 여기 새로 나온 포지.
아, 요런 게 이제 새로 나왔고.
예.
아, 지금 세 번 그러면 한 번 관주하고 세 번 점적했는데 세 번 해보니까 뭐 저희들 자재를 이제 이번에 쓴 거잖아요.
예.
그 작년하고 비교하시면 혹시 어떻습니까? 생육 상태나 그런 게.
첫째 바란스가 초반부터 뭐 어느 정도는 뭐 잘 잡혀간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 탄저병이나 이런 병 예방이나 치료 관계는 어떻습니까, 지금?
50배로 하면 특히 이제 우리가 딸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탄저인데, 탄저는 어느 정도는 이게 치료가 되는 것 같아.
예, 예. 예, 예. 아, 50백으로 하니까 예, 치료가 된다.
50배는. 예.
50백은 이제 200평 기준에 저희들 미생단 세트 한 통씩 넣어가지고 물 500리터에 하는 거잖아, 그지?
예.
그럼 500리터 가지고 한 200평에 관주가 가능합니까?
어떻습니까?
200평은 조금 더 하는 것 같은데.
조금은 더 들어갑니까?
예, 좀 더 해.
덜 한다고요?
더 하지, 더.
아, 조금 더 들어간다. 아, 그러면 500리터 갖고는 조금 모자란다는 이야기네.
아, 200평 더 되지.
아, 면적이 200평 더 된다.
그러니까, 예, 조금 더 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아, 예, 예. 아, 한 통 가지고 200평을 더 할 수 있다. 그 말입니까?
예, 예.
아, 예,
한 300평 정도 보면, 뭐, 이제 발로 걸음수에 따라서 차이는 있는데, 발걸음 따라서 이제 300평 이쪽 저쪽 보면 거의 맞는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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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하면은 뿌리, 요, 우리 지금 모종에 관부 적실 정도는 충분히 됩니까?
예, 예, 충분히. 예, 예.
아, 예.
이제 약대 수압에 따라서 좀 차이도 있고, 약대를 어떻게 다니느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어도 충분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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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혹시 이제 저희들 자재 쓰는 거 빈통이라도 한번 구경할 수 있습니까?
죄송해요.
예, 저쪽에 뭐 잠깐 한번 가볼까요? 아, 그러면 이제 요 우리 미생단 요거다, 그지?
예, 예.
예. 이거하고 내나 요거하고 했죠. 미생단 저 B하고 D하고 아, M하고.
예, M, M 하고. 예,
아, 그러셨구나. 뭐 저는 이제 오늘 와서 이제 그동안 정식하고 나서 그동안 한 2주 만에 이렇게 뵌 것 같은데, 그동안에 이제 생육 상황 제가 이제 구경하고 또 사장님 바쁘신데 이렇게 뭐 좀 내용을 좀 이야기해 주셔서 저도 이제 또 참고가 되고 많이 공부가 됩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